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의 끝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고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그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그리고 보라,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분을 내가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그러니 너희는 높은 데서 오는 힘을 입을 때까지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어라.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베타니아 근처까지 데리고 나가신 다음 손을 드시어 그들에게 강복하셨다. 이렇게 강복하시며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셨다. 그들은 예수님께 경배하고 나서 크게 기뻐하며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줄곧 성전에서 하느님을 찬미하며 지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하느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네, 오늘 전진교리 마지막 시간 성숙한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성사, 가톨릭 교회의 성사에 참여하는데, 이 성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의 사건, 그리고 오늘 예수님의 승천을 기념하는 대축일인데, 이 예수님의 강생, 또 예수님의 죽으심, 부활, 또 승천이 바로 하느님의 새롭고 영원한 사랑에 대한 약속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성사는 바로 이러한 사랑의 약속의 성취를 담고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약속하신 대로 나에게 늘 충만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또 성사를 받는 신앙인은 약간 하울링이 있죠. 약간 네. 성사를 받는 신앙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새롭고 영원한 사랑의 약속에 참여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기로 약속하셨고 예수님을 통해서 그걸 이루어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깨닫고 믿는 나도 역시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약속하는 마음으로 이 성사에 우리가 참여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약속되고 이루어지고 우리도 거기에 참여하기 때문에 이 성사 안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우리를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견진성사는 세례성사가 우리를 죄를 씻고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 태어나게 하는 것이고, 견진성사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태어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 안에서 성숙한 사람이 되는 걸 뜻하죠. 그러니까 종교적인 성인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른이 되고 이렇게 성숙한 사람이 됐다는 것은 지적으로나 또는 의지적인 면에 있어서나 정서적인 면에 있어서나 어린이들과는 다른 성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자녀를 돌보시잖아요. 아직도 어린이 같은 자녀다운 마음으로 부모로 사는 건 아니죠. 철없이 사시는 건 아니죠. 막 이렇게 막 좀만 시들면 막 징징대고, 아, 나 못해먹겠어. 막 그냥 우리 그냥 끝내 끝내 막 뭐 이러진 않으시잖아요. 네, 그냥 기분 좀 헤헤거리고 갑자기 막 어린이처럼 그렇게 하지 않으시죠? 성숙한, 그러니까 아는 것도 많아졌고 또 능력도 많아졌고 또 정서적으로도 어린이를 돌볼 정도로 안정돼 있는 거죠. 이게 이제 어른이 됐다는 거죠. 신앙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7가지 성령의 은혜와 9가지 성령의 열매는 이렇게 성숙한 신앙인을 뜻하고 있어요. 이렇게 성숙한 삶을 향해 나아갈 때 가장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늘 구원의 지식, 성경과 교리인데, 구원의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하느님의 사랑을 깨닫는 거예요. 근데 하느님의 사랑은 너무나 분명하죠. 너무나 자명하죠. 사실은 누군가한테 배울 필요도 없어요. 왜? 너무 분명하고 너무 자명하기 때문에 설명을 필요로 하지 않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성경에 대해서 성경이 바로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사랑의 책, 사랑을 약속한 책, 이렇게 우리가 알아들었잖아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티모테오 2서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통하여 구원을 얻는 지혜를 그대에게 줄 수 있습니다. 성경은 전부 하나님의 영감으로 쓰인 것으로 가르치고 꾸짖고 바로잡고 의롭게 살도록 교육하는 데 유익합니다. 그래서 73권 전부 읽으세요 그러면 읽는 분도 있어요. 근데 읽는 거 힘들어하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73권 다 읽지 못하면 11권 정도는 읽어라. 거의 한 7분의 1이죠. 엄청, 그쵸. 여러분한테 쉽게 다가올 수 있잖아요. 창세기, 탈출기, 욥기, 이사야, 예언서, 사복음서, 사도행전, 로마서, 요한계시록, 이렇게 한 11권 정도만 읽으라는 거죠. 여기에 사랑의 약속에 대한 성취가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1서의 말씀처럼 여러분이 지닌 희망에 대해서 어떤 희망을 지니고 있는지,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믿고 그 영원한 사랑에 대한 희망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삶인 거죠. 희망을 갖고 살아가는 게 인생이죠. 근데 이 희망은 하느님의 사랑이 영원하고 진실하며 우리에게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사랑을 희망하면서 하느님께 더 가까이 하느님을 닮아가는 삶을 산다는 것이 우리의 희망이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은 다 사랑에 대한 깨달음과 사랑에 대한 믿음과 사랑에 대한 소망, 희망을 갖고 살아야 돼요. 근데 하느님 이외에 다른 모든 것들은 다 불완전한 거예요. 완제품이 아닌 거예요. 불완전 제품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들은 다 그래서 유한해요. 그리고 불완전하고 유한하기 때문에 이게 완성에 이르지 못하고 영원한 희망을 우리에게 줄 수 없는 거죠. 영원한 희망에 대해 누가 사랑에 대해서 물어보면 그 사랑에 대한 희망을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잘 준비해 두라는 거예요. 너무나 자명하고 너무나 분명한 거여서 사실은 설명을 필요로 하지 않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눈 가리고 아웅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눈 가리고 이렇게 안 보여 안 보여 하잖아요. 이렇게 떼어두라는 거죠. 눈을 이렇게 보라는 거예요. 분명하고 자명한 사랑의, 하느님의 사랑의 진리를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난 이 진리를 깨닫고 믿고 소망을 갖고 살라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삶인 거예요. 그게 본래. 그래서 기도생활, 이 하느님과 우리가 친교를 맺는 걸 말하죠. 그러니까 사귀는 거예요. 하느님과. 사람과 이렇게 사귀는 것들은 항상 갈등을 내포하고 있어요. 아무리 부모 가족, 부모 형제, 자녀 뭐 이렇게 관계라도, 가족 관계라도 거기에 항상 갈등이 내재되어 있어요.
근데 갈등이 없는 관계, 순전한 사랑과 은혜의 관계, 하느님과 나와의 관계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과의 관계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 사랑과 은총을 받아서 가족관계나 인간관계의 갈등을 풀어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한다는 것은 영원한 사랑 안에서 내가 살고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내가 영원한 사랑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과 행복이 이미 주어져 있다는 것을 깨닫고 확신하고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런 인간관계를. 그러니까 우리가 관계 속에 살아간다는 것은 대화하고 소통하면서 함께 무슨 일을 해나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느님과 대화하고 소통하면서 하느님이 원하시는 일, 곧 사랑의 일을 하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는 것, 가족을 사랑하는 것, 이거 다 인간관계 안에서 갈등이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하느님 없이는 이 갈등이 드러날 때 해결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참자, 너무 참으면 병돼요. 그렇다고 내가 그냥 내질러 버리자, 다른 사람이 상처 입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은 바보가 될 거예요? 아니면 나쁜 사람이 될 거예요? 둘 중에 어떤 사람이 될 거예요? 둘 다 되고 싶지 않죠. 바보도 되고 싶지 않고 나쁜 사람도 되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 하느님과의 관계에서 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되죠. 그리고 이 사람을 하느님의 사랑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은혜의 사람이 되는 거죠. 근데 때로는 바보처럼 보일 수도 있고 때로는 화를 낼 수도 있고 나쁜 사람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거는 나와 이 사람이 은혜의 관계를 맺도록, 은혜의 하느님께 나아가도록 하는 우리의 소통 방식인 거죠. 늘 그렇게 대화하고 소통하고 관계를 맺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으로 이제 섬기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 같이 베드로 1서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저마다 받은 은사에 따라 다양한 은총의 훌륭한 관리자로서 서로를 위하여 봉사하십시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받은 것들을 관리하는 사람일 뿐이라는 거예요. 훌륭한 관리자가 되라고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받은 것은 어떤 것도 나의 소유가 아니죠. 다 그냥 명의만 잠시 내 이름으로 갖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 가지 법원에 행정관청에 내 이름으로 돼 있지 실제로 그걸 내가 소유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때가 되면 소유권 이전을 시켜야 돼요. 명의 이전을 다 시켜줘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거죠. 우리가 영원히 소유할 수 있는 분은 누구밖에 없어요? 하느님만 나의 소유예요. 하나님 사랑으로 나 네 거야 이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당신을 우리에게 주시고 당신이 모든 사랑과 은총을 우리에게 베푸시기 때문에 내가 받은 것들을 잘 관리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받은 걸 통해서 잘 관리한다고 하는 것은 내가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도 받을 수 있게, 내가 받은 은총을 다른 사람도 받을 수 있게 섬기는 걸 말해요. 우리가 우리 자신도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을 닮아가고 다른 사람도 하나님을 닮을 수 있도록 그 역할을 하는 게 봉사예요. 섬기는 거예요. 그것 자체의 의미가 있는 게 아니다. 어떤 그 빈민, 도시 빈민 사목을 하는 어떤 분이 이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매달 이렇게 밀가루나 쌀을 이렇게 줬어요. 섬기는 거죠. 근데 어느 날 더 어려운 사람이 생긴 거야. 그래서 한 가마니 주던 거를 40kg 주던 거를 20kg로 나눠서 두 집에 주고 싶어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더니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줄이면 어떡하냐고, 우리 뭐 먹고 사냐고 화를 내는 거죠. 이건 이제 사랑으로, 선의로, 호의로 준 건데 그걸 권리로 생각하는 거잖아요. 사랑으로 섬긴다는 거는 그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쌀을 우리가 나누어 주는 것도 섬기는 거지만 실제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믿도록 하는 거, 그게 정말 섬기는 거죠. 그게 빠지고 그냥 이렇게 쌀만 갖다 주면 화를 내게 돼 있어요. 욕심만 많아져. 물질적인 욕심만 많아지는 사람. 이 우리가 섬김의 방식이 잘못된 거죠. 사랑으로 섬긴다는 건 모든 사람이 하느님께 가까이 나가도록, 하느님과 사랑과 은총의 관계를 맺도록 내가 이렇게 섬기는 걸, 봉사하는 걸 말합니다. 히브리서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느님은 불의한 분이 아니심으로 여러분이 성도들에게 봉사하였고 지금도 봉사하면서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보여준 흥의와 사랑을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봉사들, 사랑으로 섬기는 것들은 다 의미가 있어요. 아주 작은 봉사라도 내가 사랑으로 하면, 그러니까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모두가 다, 우리 모두가 다 하느님을 닮아가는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아가는 것들은 다 하느님께서 기억하시고 갚아주시고 이렇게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더하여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크고 위대한 일을 해도 사랑의 마음이 없어. 이것을 이 사람이 구원받도록, 영원한 생명에 이르도록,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믿도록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세상만 바라보도록, 물질적인 것만 바라보도록, 이 세상 안에서 유한한 세상에서만 행복하게 살도록 해주는 거는 불완전한 거죠. 또 그런 것들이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보다 더 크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것들은 되게 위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우리가 그런 큰 사랑의 마음 갖고 사는 작은 모든 봉사도 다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사랑으로 기쁘게 그래서 봉헌하는 우리가 될 수 있어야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내가 받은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항상 이렇게 봉헌하는 거죠. 그리고 이웃을 위해서, 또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나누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에 있어서 가장 큰 라이벌이 있다면 그것은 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내가 10개의 재물을 주면 그 중에 한 개를 바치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7배로 더 축복해 줄 거라는 거예요. 예, 성경에 유일하게 하나님을 시험하라는 말이 어디 나와 있다고 그랬어요? 말라기서에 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십일조를 모두 창고에 들여놓아 양식이 넉넉하게 하여라. 그러고 나서 나를 시험해 보아라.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하늘의 창문을 열어 너희에게 복을 넘치도록 쏟아붓지 않나 보아라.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돈이 큰 장애가 될 수 있고 돈이 큰 적대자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런 말씀하시는 거죠. 10개 중에 하나 바치는 것도 아까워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너희의 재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도 있다고 그러는데 10개 주셨는데 하나 바치려고 했는데 아까워해, 인색해. 그러면은 그 마음이 돈에 기울어져 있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건데 하나님보다 그 돈에 더 마음이 가 있는 이 상태는 구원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큰 장애와 어려움이 되죠. 여러분들 <clears throat> 손자를 데리고 아이스크림 가게에 갔어요. 근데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손자한테 너 뭐 먹고 싶은 거 아무거나 이렇게 달라고 그래. 그래서 할아버지가 사줄게. 근데 할아버지가 얘야 그거 나 한 입만 먹어도 될까? 싫어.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할아버지는 이 가게에 있는 모든 아이스크림 살 수 있는 돈이 있어. 근데 한 입만 줄래? 싫어. 나 이 아이스크림 좋아. 이러면은 얼마나 할아버지가 상심이 크겠어요. 다 줄 수 있는데 그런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쓸 수 있는 우리나라 세금이 있으니까 모든 수입의 10분의 1을 바칠 수 없다고 할 수 있죠. 공과금과 세금 이런 거 내야 되니까. 근데 내가 쓸 수 있는 돈 중에서 10개 중에서 하나는 기꺼이 기쁘게 하나님께 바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더 체험하고 이 돈을 선용하는 것, 돈을 활용할 때 사랑을 위해서 내가 이 돈을 잘 쓰는 것을 통해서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성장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숙한 신앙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이제 내가 이 사랑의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는 신앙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 1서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전한 또 여러분이 헛되이 믿게 된 것이 아니라면 여러분은 이 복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네, 하느님의 사랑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성취하셨고 우리에게 늘 베풀고 있다는 것을 사랑에 관한 이 진리를 굳게 믿고 지킨다면 우리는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하느님이 있기는 해. 하느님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어. 하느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나를 기억하신다고? 믿기지 않는데? 그렇게 난 믿을 수 없는데? 그러면 우리의 구원은 우리 탓으로 말미암아서 멀어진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 안에서 이렇게 머물면서 사랑과 은총 안에서 우리 삶을 되돌아보고 영원한 사랑과 진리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은 존재라는 것을 확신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사랑의 진리를 전해야겠습니다. 이 사랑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설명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사실 다 눈 가리고 아웅하고 있어서 그렇지. 그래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곧 사랑의 진리를 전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모든 피조물, 곧 여기 있는 식물들, 꽃들과 모든 동물들, 미물에 이르기까지 다 사랑을 필요로 하죠. 사랑 안에서 생명을 얻은 거죠. 사랑 안에서만 행복하게 살 수 있죠. 모든 피조물이 사랑을 필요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과 그분의 사랑의 진리를 깨닫고 믿는, 또 소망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모든 피조물에게 전하고 증거하고 실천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다그친다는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선포하지 않으면, 그것을 증거하지 않으면 불행할 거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영원한 사랑을 깨닫고 믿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희망의 삶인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믿고 또 소망하지 않으면서 그냥 사실은 죽고 나면 다 그냥 우리가 먼지가 돼버리잖아요. 바람에 흩날리는 먼지. 근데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그게 무슨 가치가 있는지, 그냥 나는 이렇게 아무 뜻없이 왔다가 덧없이 인생을 그냥 살다가 먼지로 사라질 거야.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과 다른 삶인 거죠. 불행한 삶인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견진성사를 받고 성숙한 사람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성령의 은사를 받았다는 거예요. 사랑의 선물 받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 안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사랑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아갈 수 있도록, 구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겠습니다. 같이 티모테오 1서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대가 지닌 은사, 네, 꺼졌네요. 네, 제가 읽을게요. 그대가 지닌 은사 곧 원로단의 안수와 예언을 통하여 그대가 받은 은사를 소홀히 여기지 마십시오. 이 일에 관심을 기울이고 이 일에 전념하십시오. 그리하여 그대가 더욱 나아지는 모습이 모든 사람에게 드러나도록 하십시오. 그대 자신과 그대의 가르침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저 킬 수 있으면 키세요. 이 일을 지속해 나가십시오. 이렇게 하면 그대는 그대뿐만 아니라 그대의 말을 듣는 이들도 구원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받은 사랑의 선물을 소홀히 여기지 말고 이 사랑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계속 전념하고 사랑 안에서 우리가 더 성숙하고 성장해가는 모습이 나타나도록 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사랑을 믿고 있고 이 사랑을 말하고 있어, 증언하고 있어, 증거하고 있어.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구원받도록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이제 신앙의 어른이 된 거죠. 더 이상 신앙의 어린이들, 유아가 아니라 성숙한 신앙인으로서 자기 자신과 가족과 이웃을 구원할 수 있는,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끌 수 있는 성숙한 견진 성사를 받은 신앙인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